안녕하세요. 코코벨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원이가 학교에서 파우치 소개를 해달라고 해서 할 건데요. <clears throat> 네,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제가 돌아오고 보니까 구독자가 19명이더라고요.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자 20명 때는 대면 이벤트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그래서 파우치 소개할 건데요. 이거는 학교에서 가지고 다니기도 하고 <clears throat> 그냥 어디 갈 때 가지고 다니기도 하는 파우치인데요. 이렇게 생겼고요. 윗부분은 못 보여드리는 게 위에 이름 실명 써 있어가지고 네, 이렇게 써있고요. 잘 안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빨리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대충 담아있는데요. 이게 제가 파우치 정리 안 했어요. 왜냐하면 시험 기간이라서 정말 바빴고 그래서 안 했고요. 일단 대충 정리해봤는데 거울 때문에. 네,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일단 급하게 여기다가 틴트 그런 발색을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립 제품들부터 소개하자면 제가 거의 다 고체 틴트여서 물 틴트 별로 없어요. 왜냐면 제가 저희 집 앞에는 에뛰드 하우스랑 이니스프리랑 네이처리퍼블릭밖에 없는데 나머지는 다 막 수려한인가 뭔가 아무튼 그런 할머니들? 우리 할머니들이 좀 좋아하시는 화장품 가게들이 많아서 제가 다니는 데는 그거밖에 없는데, 근데 또 문제가 에뛰드 하우스의 틴트가 물 틴트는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고체 틴트랑 샀는데 이거는 그냥 이거 신상 나올 때 산 거고, 이거는 엄마가 인터넷에서 주문시켰는데 필요 없다고 주신 거예요. 이게 고체 형광펜? 아, 고체 형광펜. <laughs> 고체 틴트, 고체 틴트, 고체 틴트. 이것도 고체 틴트고요. 이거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액체 틴트예요. 이거 샤라샤라 건데 이거 제 친구 엄마가 선물해 주셨어요. 일단 발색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손앤박 립 크레용 11번 만드린 틴트인데요. 이게 주황색, 이렇게 여기에 발색을 보여드리자면 주황색인데요.
근데 솔직히 입술에 바르면 약간 빨간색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얼굴공은 안 하기 때문에 입술에 바른 거 못 보여드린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이건 여기 뭐가 붙어있었는데 뭐가 인쇄되어 있었는데 이게 손톱으로 긁다 보니까 떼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 떼었는데 이게 에뛰드하우스 거예요. 이건 샤프식 틴트고요. 이거 고체. 이거 되게 진해가지고 전 안 바르고 다녀요. 그냥 거의 갖고 다니기만 하지 거의 별로 안 발라서. 그리고 이거는 크리스탈이 선전하던 건데 옛날에 초점 잘 안 맞추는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잘 안 보이실지도 모르겠지만 이건 에뛰드하우스 컬러인 리퀴드 립스 1번 핑크 리본이에요. 이거 <clears throat> 제 친한 친구들 엄마가 선물 주신 거라서 이것도 선물 받는 거예요. 제가 별로 제 돈 주고 사진 않기 때문에. 약간 이거 핑크? 이건 오렌지색입니다. 제가 입술에 핑크가 맞아서 약간 핑크 쪽이 맞아서 그쪽 쓴 편이고요. 어머나. 헐, 이거 안 열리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이게 틴트 밤인데요. 샤라샤라 뿌띠 프렌즈 틴트 밤인데요. 크라운 핑크예요. 이게 안 열려서 어떻게 생겼는지만 그려볼게요, 제가. 그냥 이렇게 있으면 <laughs> 제가 이거 왜 이렇게 그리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약간 여기 이렇게 왕관이 있어요. 근데 똥그림이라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가 핑크고 여기 틴트, 여기 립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있고요. 이게 발색 정말 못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이렇게 있고요. 네, 이거는 퍼프 미스트인데요. 보시다시피 이것도 선물 받은 거예요. 이것도 샤라샤라 건데, 이렇게 <clears throat> 제가 아까 못 보여드린 이 안에 이런 모양의 왕관이 있어요. 그렇게. 네, 아무튼 이거 샤라샤라 뿌빼 퍼퓸 미스트 신시. 얘 이름이 신시예요. 아무튼 미스트고요. 이렇게 하는 건데 좀 잔인해요.
얘 냄새가 약간 삐부리찌 냄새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있고요. 네, 이건 선크림인데 이거 키엘 거예요. 이건 제가 그냥 다이소 공병에 담아놓은 거고요. 이거는 키엘 업그레이드 선크림 그거 담아놓은 거예요. 이거는 한창 메르스가 유행일 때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제 친구가 선물로 준 건데 손소독제고요. 이거 피치향이고 그레이프 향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네, 이거는 거울인데요. 이렇게. 이거는 그 뭐지? 비즈로 만들었어. 펄러 비즈로. 이렇게 있고요. 거울. 예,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거는 마스크인데 이게 리얼 소스 허니 마스크, 허니 버터칩 유행할 때 이게 산 거라서 이런 식으로 제 파우치 별로 없는데 가원이가 신청을 해줘서 찍게 되었고요. 여기까지 코코벨이었습니다. 안녕 뿅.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안녕.